배달음식에 따라오는 일회용 커팅칼. 포장을 제거하고 나면 대부분 그냥 버리는데요. 그냥 버리지 마시고 생활에 활용해보세요.
생활통.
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일회용 커팅칼, 일상생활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꿀팁. 받을 때 기분 좋은 택배 박스. 박스를 열어보려면 테이핑된 부분을 자르기 위해 칼이나 가위를 사용하실 텐데요. 이때 배달용 커팅칼을 사용해보시면 정말 간편하게 테이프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. 특별한 방법 없이 테이프 중앙 부분을 커팅칼로 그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. 이렇게 일회용 커팅칼을 사용하면 내용물 손상도 방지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부피도 작아서 여기저기 보관하기 편리할 겁니다. 박스 테이프를 사용할 때도 아주 용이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테이프를 사용하려고 시작점을 요리조리 돌려서 찾았는데 뜯는 순간 갈라지기라도 하면 분노 게이지 상승입니다. 일회용 커팅칼을 테이프 시작점에 붙여두면 매번 시작점을 찾느라 고생할 필요 없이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. 또 사용하고 테이프를 자를 때 칼이나 가위를 찾으러 다닐 필요 없이 표식으로 붙여놓았던 커팅칼로 잘라주면 되는데요. 테이프를 바짝 당긴 뒤 잘라주면 아주 쉽게 커팅이 됩니다. 어디든 테이프만 들고 다니며 쉽게 사용하고 쉽게 잘라보세요. 정말 편리합니다.
생활통.
페트병은 라벨과 따로 분리 배출해야 하는데요. 병의 라벨 제거를 위한 절취선 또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. 문제는 이 라벨이 안 벗겨져도 너무 안 벗겨지는 건데요. 일회용 커팅칼을 라벨 사이에 넣고 살짝 찢어줍니다. 찢어진 라벨을 잡고 쭉 잡아당겨주면 라벨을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. 꼭 배달 용기가 아니라 각종 포장지를 제거할 때도 활용해보세요. 생수 포장지에 쭉, 요구르트 포장지도 쭉, 슉슉 지나가기만 하면 끝이에요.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까지는 괜찮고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